먹는 음식만 잘 바꿔도 병을 막을 수 있다. 음식별 병 예방법 알려드림. 1. 토마토 심혈관 질환 예방. 라이코펜이 풍부한 토마토는 혈관 건강에 좋아요. 콜레스테롤 낮추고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도 줄여줘요. 2. 고등어 치매 예방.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 뇌세포를 활성화해 치매 예방에 도움됩니다. 3. 브로콜리 암 예방. 항산화 성분 설포라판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해요. 특히 대장암, 유방암 예방에 탁월. 4. 김치장 건강 and 면역력. 발효식품 김치는 유산균이 많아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good. 5. 마늘 감기 예방 and 혈압 조절. 알리신 성분이 세균 잡고 혈압도 낮춰줘요. 면역력 높이고 감기 잘 안 걸립니다. 건강은 음식에서 시작돼요. 좋은 음식으로 병 미리 예방하세요.